이번 시간에는 사회 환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사회 환경에는 가족도 있고 집단도 있고 조직사회도 있고 또 그러면 지역사회도 있고 또는 유무형의 문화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서는 가족과 지역사회, 문화 세 가지만 했습니다만 거기에다가 중간에 집단을 하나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족이란 것 아무리 말로 장난을 한들 뭐 더 이상 벗어날 수 없을 만큼 다 여러분 가족이 뭔지를 알고 있습니다. 패밀리가 뭘까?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거기 문장을 기했지만 가족이란 인간 사회에 있어서 다른 모든 체계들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의 사회 단위이다. 3번에 보시면 합법적인 자녀 출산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제도이며, 요즘은 좀 법 제정, 법 의식이 좀 바뀌어서 다소 좀 위험한 발음이 됐습니다만, 사회와 기능이 학교와 같은 다른 사회제도에 일부 이양되긴 했지만 가족은 여전히 인간의 성격 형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건강가정기본법에 보면은 건강가정기본법 제3조에 보면 가족이라 함은 해서 가족 형성의 3대 뭐냐면 요인을 제시를 했습니다. 먼저 가족 단위 중에 가장 기초 단위인 부부가족, 혼인이지요. 그다음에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형성인 혈연, 또 그러면 법률의 지원을 받아 새로운 가족을 형성하는 입양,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가족이라 함은 혼인, 혈연, 입양으로 이루어진 사회의 기본 단위이다. 그래서 이렇게 가족을 혈연, 말하자면 혼인, 혈연, 입양 세 가지 변수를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별표라고 출제를 대비할 수 있는 것은 가족의 유형과 가족의 기능 이런 걸 보겠는데, 가족의 유형을 보시겠습니다. 가족의 유형을 보시면 이 가족에는 오늘날 우리가 흔히 핵가족, 부모와 미혼의 자녀가, 핵가족은 부모와 미혼 자녀가 같이 사는, 자, 이것은 핵가족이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대가족 또는 확대가족이라고 하는데, 대가족, 여기는 부모와 기혼의 자녀, 결혼한 자녀가 같이 사는, 뭐 손자, 손녀가 있니 없니 따지지 않고 부모와 기혼의 자녀가 같이 살아가는 것은 확대가족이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요즘에는 수정핵가족도 있고 수정확대가족도 있습니다. 수정핵가족이라고 하는 주소지는 한 곳으로 다 부모와 미혼의 자녀가 한 곳에 주소지를 두고 있지만 그러나 살기는 직장이나 군대나 학교로 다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는 것은 수정핵가족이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수정확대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와 기혼의 자녀가 같은 집에 살진 않지만 같은 집에 사는 거나 다름없이 같은 아파트 단지나 같은 아파트 동에 층수를 달리해서 각지 살면서 사실은 마치 한 울타리 안에 같이 사는 듯한 이런 그 행동 반경을 보여주는 것은 수정확대가족인데 아주 뭐 일반화, 뭐 수정핵가족은 뭐 일반화되었고 수정확대가족도 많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또는 요즘에 보면 계부모 가족, 재혼가족이지요. 재혼가족. 또 그러면 혼합가족. 혼합가족. 우리가 혼합가족 그러면은 뭐 가족이 아닌데도 가까운 친인척이나 가족이 아닌 사람들이 같이 동거하면서 가족의 유형이나 가족의 형태를 보여주는 것은 혼합가족이라고 합니다. 가끔 시트콤에서 많이 나옵니다만 혼합가족. 또 그런가 하면은 뭐 요즘은 독거노인들 참 많잖아요. 노인가족. 뭐 굳이 적지 않아도 되겠지요. 노인가족. 그런가 하면 딩크족이 있습니다. 딩크족. 딩크족이라고 하는 것은 double income, double income, no kid로 이렇게 설명된 것처럼 두 사람이 더블, 두 사람의 개별적 수입이 있으면서 주로 전문직들입니다. 그러면서 자식은 낳지 않으려고 하는 이러한 그 가족을 double income no kid에서 딩크족이라고 합니다. 이들의 특징은 서로의 수익에 대해서 관여를 하지 않고 일정액을 생활비로 같이 내놓고 생활하면서 서로의 생활에 대한 간섭이 아주 적은 이런 그 생활 패턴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이 요즘에는 또 애완동물들을 많이 기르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딩크 펫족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통크족도 있습니다. 통크족. 통크족이라고 하는 것은 통크족은 two only, two only, no kid. 여기는 노인들이 두 부부만이, 노인들의 두 부부만이 자식들의 간섭이 없이 편안한 노후를 보내는, 두 부부가 자식들의 간섭 없이 노후를 둘이만 보내는 것을 이렇게 통크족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역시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듀크족이 있습니다. 듀크족. 듀크족은 double income, double employed, Double employed with kid입니다. 여기는 with kid. 그래서 두 사람이 회사를 다닙니다. 맞벌이 부부지요. 아까 더블 인컴은 전문직 성향이 강한 맞벌이인데 비해서 여기는 회사에 다니는, 조직의 사회에 다니는 double employee, 고용되어 있는, 그래서 맞벌이로 있는 자식과 같이 살면 맞벌이 부부를 듀크족이라고 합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보이는 이런 그 가족을 말하는데, 이 듀크족의 특징은 자녀들을 위한 집을 갖기를 원한다는 거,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식적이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다음에 그 밑에 나와 있는 가족의 기능은 굳이 뭐 제가 쓰지 않아도 되겠지요. 사회성원 재생산, 또 그러면 자녀의 사회화, 성적 욕구 조절 및 규제, 양육과 보호, 경제적 역할, 정서적 안정, 오락, 또 종교 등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가족이라고 하는데, 오늘날 가족의 기능은 그 옆에다가 현대 가족의 기능, 단순화, 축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겁니다. 다음에 가족의 구조적 특성, 행동적 특성, 진화적 특성이 있는데 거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미누친 또는 미누친, 그는 미누신은 가족 구조 진단에 가족 구조 내 하위 체계, 역시 가족 체계도 하나의 시스템으로 거기에는 무수히 많은 하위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들 구성 요소, 그 하위 체계에는 부부 하위 체계, 부모 하위 체계, 형제 하위 체계, 부모 자녀 하위 체계, 이런 식으로 가족 체계를 나눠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족구조 내 경계선으로 이 미누친 모델, 나중에 이제 가족치료 모델을 한번 다룰 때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면서 밀착된 경계선, 유리된 경계선, 제휴, 세력, 특히 지나치게란 말이 들어가면 이제 가족 구성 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지나치게 밀착된 경계선은 의존성 심화를 가져옴으로써 가족 문제를 일으킬 것이고, 그런가 하면은 지나치게 유리된 경계선은 남남이나 다름없는 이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또한 가족 문제를 가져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렇던 미누친 가족 구조를 변화시킴으로써 경계선을 재확립함으로써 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미누친 모델입니다. 그에 비해서 보웬 모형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개념을 또 자아의 분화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뒤에 살펴볼 겁니다. 어쨌든 이 가족 성원들 간의 경계선이 지나치게 유리되거나 지나치게 밀착되면 가족 문제를 야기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족은 뒤에 또 가족 관련을 다룰 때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교재는 없지만 집단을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집단.
집단. 물론 우리가 집단을 구분할 적에 뭐 여러분들 초등학교 4학년부터 배웠던 트니스의 분류, 또 뭐 쿨리의 분류. 트니스와 같은 경우에는 의지에 의해서, 소위 집단 형성 의지에 의해서 본질적 의지에서 만들었으면 공동사회 Gemeinschaft라고 그랬고, 소위 선택적 의지에 의해서 집단을 구성했다면 Gesellschaft 이익사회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쿨리와 같은 경우에는 접촉 방식에 의해서 직접적, 대면적 접촉 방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집단은 1차 집단, 간접적, 피상적 접촉 방식을 통해서 만나는 집단은 2차 집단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사회복지 쪽으로 접근을 해보면 이 집단에는 목적만 가지고 설명해 본다면 목적을 가지고, 목적을 기준으로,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집단에는 자연 집단과 형성 집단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 집단은 어떤 목적의식이 없이 그냥 자연 발생은 자연 발생적 성격으로 만들어진 집단은 자연 집단이라고 부릅니다. 그에 비해서 형성적 집단은 인위적, 의도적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집단은 형성 집단이라고 하는데, 이 형성 집단에는 과업 집단과 치료 집단이 있습니다. 과업 집단과 치료 집단이 있는데, 과업 집단은 집단의 과업 완수를 목표로 하는 것은 과업 집단입니다. 뭔 위원회라든지 프로젝트 팀이라든지 또는 타스크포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집단의 특수 임무 수행 집단은 전부 과업 집단입니다. 그에 비해서 치료 집단은 성원들의 욕구 충족 또는 문제 해결 등에 초점을 두는 것은 치료 집단이라고 합니다. 치료 집단에는 지지 집단이 있고 교육 집단이 있고 성장 집단이 있고 또 그런가 하면 치유 집단이 있고 또 사회화 집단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5가지로 설명을 하는데, 지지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동병상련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정보, 생활상 스트레스나 서로 유사한 문제를 풀어가는 해결책 등을 교류하고, 그래서 소위 여기는 정보 교류와 생활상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정보 교류와 또 그러면 소위 심리적 교유, 심리적 교유나 교감을 이렇게 느껴가는 것은 그냥 같이 있다는 것만 해도 마음이 편안하고 이렇게 하는 지지집단이 있는데, 지지 않겠지만 지지집단을 가지고 자조집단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지지집단과 자조집단의 구별 기준은 사회복지사가 이렇게 하게끔 집단 구성원들이 서로 생활상 스트레스를 풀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정보도 교류하고 또 심정적으로도 교유, 교감할 수 있도록 사회복지사가 적극 개입하는 것은 지지집단이라고 하는 것이고, 자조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집단 성원들끼리 이렇게 하는 것은 자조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지집단의 개념을 가지고 그대로 자조집단을 써도 됩니다. 교육집단은 정보 제공 및 기술, 교육, 훈련 등을 담당하는 것은 바로 교육집단입니다. 성장집단은 집단 성원들의 잠재력 개발이나 또는 자아성장을 돕는 이런 것은 성장집단이라고 합니다. 치유집단은 집단 구성원들의 당면 문제 해결, 집단 구성원들의 당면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두는 것은 치유 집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사회화 집단은 집단 구성원들의 사회적 기능 수행 능력, 사회적 기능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초점을 두는 것은 사회화 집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집단이 있다고 할 적에 한 집단의 기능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우리가 다문화 가정에 결혼 이주 여성의 이런 교육을 이끌어간다. 그러면 한국에 살아갈 때 필요한 지식이나 기술이나 정보를 제공하는 교육 집단의 성격도 가지면서 그들은 같이 모여서 말도 통하지 않는 객지 이국에 와서 서로 말도 통하지 않는 이런 그 시댁 가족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느끼는 스트레스, 그걸 가지고 서로 정보도 교류하고 아니면 서로 그들끼리도 말이 안 통하면 눈빛으로 심리적 교감도 하고, 그 다음에 지지집단도 되지요. 또 그런가 하면 그들에게 사회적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이런 것을 또 실습도 해보고, 이런 것처럼 어떤 집단이 꼭 하나의 기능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집단에서 이런 걸 봐주시고, 또 그 이외에 여러분들은 문제를 푸는 기회가 있으면 집단 발달 과정에 대해서도 특히 노턴이나 이런 그 가랜드의 집단 발달 단계에서도 여러분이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를 둘러싼 환경의 가족 또 집단을 봤습니다. 이 집단이라고 하는 건 복수의 구성원이 공통의 관심사나 어떤 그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고 동료의식이나 소속감 속에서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집단이라고 하는데, 이 집단에는 반드시 구성원들끼리 지켜야 할 약속이 존재하는데 그 지켜야 할 약속을 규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성원, 공통의 관심사, 또 동료의식이나 소속감, 지속적인 상호작용, 규범이라고 하는 이런 그 구성요소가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는 우리가 지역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지역사회라고 하는 개념이 바뀌었지요. 바뀌었다기보다는 이제는 그것이 다변화되었습니다. 종래의 지역사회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지리적 공간 범위 내에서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집합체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건 지리적 지역사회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오늘날에는 지리적 공간 범위가 아니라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고 같이 어울리는 사람들의 집합체는 기능적 지역사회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 부산, 영국, 캐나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전 세계에 흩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관심사나 취미생활을 가지고 같이 어울리는 사람들의 집합체를 우리가 기능적 지역사회라고 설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복지계, 그러면 사회복지에 관련이 있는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 아니면 해외까지 흩어져 살면서도 사회복지에 관한 문제를 중심으로 서로 토론을 하고 관심사에 대한 해결책을 강구하고 하는 것 등이 전부 우리가 기능적 지역사회라는 개념으로 표현을 합니다. 주로 그들이 어울리는 공간이 바로 통신을 이용한 사이버 공간이죠. 그래서 사이버팸 이렇게 하는데 사이버 패밀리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지리적 지역사회와 기능적 지역사회의 구분해서 첫 번째 나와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구성요소 보면은 일정 지역, 이 지역이 물리적 공간 범위로서 지리적 지역도 있고 사이버 공간 범위로서 어떤 통신의 가상의 공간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지역이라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물리적 공간 범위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리적 지역사회에서는 물리적 공간 범위, 그래서 사이버 기능적 지역사회에서는 사이버 공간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민, 사람들의 집합이지요. 공동체 의식, 이 공동체 의식은 지리적 지역사회, 바로 같은 관심사라든지 아니면 소속감이라든지 그리고 사회적 상호작용, 규범 이렇게 구성 요소가 있다는 걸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지역사회의 기능이 이렇게 나와 있지요. 지역사회의 기능이 나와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기능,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양한 기능들을 쭉 수행을 하는데 지역사회의 기능은 거의 내용은 위에 2번은 보시고 3번을 가지고 출제에 대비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리적 지역사회에서 나온 것은 지역사회 복지로 해서 출제가 되지만 여기 박스는 지역사회를 구성하는 사회제도에는 많은 체계, 정치제도, 경제제도, 또는 교육제도, 또는 가족제도, 종교제도, 복지제도 등등등이 있는데 각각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가를 길버트와 스펙트가 이렇게 분류를 한 겁니다. 지역사회를 구성하는 또는 지역사회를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체계에는 이처럼 정치제도나 정치체계가 있는데 주로 하나의 규범의 구성원들이 같이 동참하기를 요구하는 사회통제기능. 또 그러면 생산분배 소비와 같은 경제기능은 경제제도가, 또 우리의 실정에는 맞지 않지만 사회통합적 기능은 주로 종교제도가, 사회화를 이끌어가는, 오늘날에는 좀 그 비중이 많이 줄었습니다만 사회화를 이끌어가는 것은 가족제도가, 너 그런가 하면은 상부 상조의 기능을 이끌어가는 것은 복지제도가 이끌어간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고, 언제나 이거 보면은 어떤 영역에든 간에 반드시 출제가 됩니다. 너 길버트와 스펙트가 제시한 거 지역사회 복지론에서 다루겠습니다만 여기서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지역사회의 특성이 나와 있는데 뭐 경계, 제도와 계층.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이 사회계층을 어떻게 분류를 할 것이냐. 그 중에 세 번째 사회계층. 지역사회의 사회계층이란 지역사회 내 사회적 희소가치의 불평등한 분배로 인한 개인과 집단이 서열화되어 있는 현상을 말한다. 우리가 기능론과 갈등론을 설명할 적에 어떻게 이 희소자원을 차등 분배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권력이나 명예나 부, 누구에게나 다 똑같이 돌아갈 수 없는 이런 그 희소자원을 어떻게 분배하느냐의 문제가 있는데 저마다의 능력, 저마다의 노력, 저마다의 기여도에 따라서 차등 배분해야 된다. 그게 바로 진정 정의로운 사회 아니냐라고는 기능론적 관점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당연한 차등 배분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회를 계층이다라고 보는 것은 기능론적 관점입니다. 그에 비해서 아니다. 지배층의 조작에 의해서 나누어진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 계층이라고 불리는 계급이다라고 하는 것은 갈등론적 관점입니다. 그래서 사회계층이 쭉 나와 있는데 근대사회 이전에는 서열화된 위치가 엄격하고 지위가 세습되어 지역사회 내 사회적 지위의 결정에 큰 영향을 발휘하였으나 오늘날에는 사회적 가치의 다원화로 인해 사회적 차별이 약화되었다. 그래서 사회복지 이념으로 본다면 자유방임주의나 자유주의로 가면 갈수록 다층제가 될 것이고 저마다의 능력, 저마다의 노력, 저마다의 기여도가 아주 천차만별일 거예요. 천차만별의 계층이 있을 거예요. 그에 비해서 사회민주주의를 거쳐 마르크스주의로 가면 갈수록 그 층은 축소가 되겠지요. 그래서 복지의 정도가 많으면 사회 계층의 정도는 에스핑과 앤더슨의 모형을 보더라도 그 계층의 수가 대폭 축소가 되고 대폭 축소된 사회의 모습을 꿈꾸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 행동적 특성 나와 있는데 뭐 사회통제, 또 사회화, 사회화의 개념은 여러분 갖고 가셔야 되겠지요. 사회통제의 기능은 주로 정치제도가 수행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거기 봐주시고, 다음에 사회화는 주로 가족제도가 수행한다고 길버트 스펙터 제시하고 있지요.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볼 것은 바로 문화입니다. 문화. 문화란 뭘까? 문화. 문화라고 하는 것은 문화의 개념은 다양한 학자들이 설명을 하지만 공동체, 그 공동체 구성원들이 영유하는, 공동체 구성원들이 영유하는 생활양식, 공동체 구성원들이 영유하는, 공유하는 생활양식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삶의 방식이죠. 또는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획득된 전체, 문화라고 하는 것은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얻은 전체의 표현, 전체란 단어가 중요하지. 전체, 획득, 이렇게. 문화의 특성은 공유성, 학습성, 또는 후천성, 그러죠? 학습성. 또 문화라는 것은 누적성, 축적성이죠. 또 문화라고 하는 것은 전체성, 부분으로 문화를 설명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단순한 소소로운 거라 해서 무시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 전체성. 또 문화라고 하는 것은 가변성. 문화는 고정불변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문화 기대가 있습니다. 문화 기대. 문화 기대라고 하는 것은 문화가 구성원들에 대하여 갖는 압력, 문화가 공동체 구성원들에 대하여 갖는 압력을 문화 기대라고 하는데, 그 문화 기대에 어울리는 인간, 대부분의 이 지역사회의 구성원들이나 우리 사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문화가 요구하는 그 기대에 어울리며 살아가는데, 바로 이 문화의 기대에 어울리는 인간을 우리가 평균인이라고 합니다. 문화 기대에 어울리는 인간을 평균인이라 하고, 문화 기대에서 벗어나는, 자꾸 벗어나려고 하는 인간들을 우리는 주변인이라고 합니다. 이 주변인이라고 한다.
발달 단계로 본다면 청소년 시기에는 사회의 변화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느껴서 답답하다고 벗어나려고 하고, 나이가 든 사람은 세상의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해서 그에 대해서 따라가지 못하니까 자꾸 벗어나려고 그러고, 그런 것처럼 정상성 범주에서 일상적인 사회생활의 변화에 같이 어울리면 우리가 정상인이라는데 이것을 사회학에는 평균인이라고, 거기에서 벗어나 일탈, 탈선 또는 따라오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은 비정상성 범주에 있다고 하는데 그들을 사회학적에서는 주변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회복지라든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주변인, 겉도는 주변인을 평균인으로 이끌어가는, 부적응 상태에 있는 주변인을 적응 상태에 있는 평균인으로 이끌어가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문화에서 우리가 볼 것은 문화 기대입니다. 문화 기대가 문화 지체입니다. 문화 지체. 문화 지체라고 하는 것은, 문화라고 하는 것은 정신문화와 물질문화 또는 가치문화와 기술문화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물질문화나 기술문화는 대단히 자극적이면서 빠른 속도로 발달해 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발명 또는 그것이 제작되고 난 이후에 그것이 사회적으로 존재성이 있을까 분석해야 되는, 뒤늦게 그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 정신문화나 가치문화는 언제나 그 뒷북을 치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문화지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발달의 속도에서 물질문화의 발달 속도를 정신문화가 따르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정신문화가 따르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이 격차를 문화지체라고 합니다. 오그번에 의해서 등장한 이론이 되겠는데 바로 이것을 문화지체라고 그러죠. 물질문화, 휴대폰 문화, 지금 우리가 참 많이 바뀌어졌습니다. 전에는 휴대폰 문화의 발달 속도 세계 타의 추종 불허할 정도로 빨리빨리 발달해 가는데, 그를 사용하는, 그러면서 주변을 배려하지 못하는 지하철에도 아주 전화 시끄럽게 하고, 요즘은 참 그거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만큼 성숙했다는 건데, 초기에는 이런 물질문화의 발달 속도를 정신문화가 따르지 못하니까 전부 휴대폰을 가지고 자기만 통화한다고 주변을 배려치 않던 것이 비일비재했던 거였어요. 그러나 지금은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처럼 이런 것처럼 이렇게 물질문화의 발달 속도를 정신문화가 따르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그러한 것을 문화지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교재에서는 문화의 개념으로 뭐 좁은 의미 넓이에서 생활양식이란 말을 썼고 문화의 속성 9가지로 했지만 첫 번째 학습성, 후천성, 그다음에 두 번째 유산, 세 번째 가변성, 다섯 번째 공유성, 일곱 번째 누적성, 축적성, 그리고 아홉 번째 전체성을 이렇게 쭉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문화의 유형에는 이처럼 물질문화, 정신문화, 물질문화, 정신문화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특히 물질문화의 발달 속도를 정신문화가 따르지 못할 때 갖게 되는 것을 문화를 받게 되는 것을 문화지체라고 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또 그런가 하면 거기 보편문화, 특수문화, 보편문화, 특수문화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거기 보편문화, 특수문화, 보편문화는 공동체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공유해야 되는 문화를 보편문화라 하고 어떤 지역이나 어떤 계층에서 선호하는 문화는 특수문화, 자기 개개인의 선택, 자기의 직업에 관련되어서 갖게 되는 문화는 여기는 선택문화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거기 인쇄가 좀 밀려났군요. 밀려 좀 앞으로 당기면 되겠고, 그래서 이 교재에는 없지만 문화기대와 문화지체에 대해서 하나 더 첨가해서 여러분 거기에다가 여러분 그 빈 공간이 있지요. 거기에다가 문화기대, 문화지체를 첨가해 놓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국수주의적에서 너는 한국에 시집 왔으니까 무조건 한국에 가서 청국장을 먹어야 되고 김치는 당연히 먹어야 되고 하는 것처럼 자문화 중심주의가 오랫동안 우리의 한민족이란 단어로 강요되어 왔지만 그것은 오늘날 열린 공간인 세계화에는 걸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모든 민족, 모든 문화의 그 저마다의 고유한 속성을 서로 인정하는 방향으로 바뀌었고, 실제 학교에서도 다문화 가정 자녀의 엄마를 초빙에다가 그 엄마의 나라에서 하는 식생활 문화, 의생활 문화 이런 것도 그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거든요. 바로 이런 관점, 서로 서로의 문화의 고유한 속성을 인정하자는 분위기, 그런 분위기로 전환을 문화적 상대주의라고 합니다. 자, 그런 것도 판선하지 않지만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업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사회복지 조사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